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무엇인가 궁금하고 아리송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는 최목의 알랑가 몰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고요. 오늘 이곳의 날짜는 일월 이십구일 어, 금요일 오후 세 시 한 이십 분 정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고요. 어, 오늘 오후 한 시경부터 눈이 어, 계속해서 지금 어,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비와 아, 눈이 한 어, 거의 반반 정도 섞여 내리는 어, 그런 금요일 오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금년 들어서 이 워싱턴 이곳의 날씨가 어, 예년에 비해서 어, 대체적으로 굉장히 추운 것 같고요. 어, 요 한 몇 주 전에 또 워싱턴 이곳에 어, 큰 어, 눈이 내렸죠. 한 두어 차례 내리게 되었는데, 에, 그렇게 뭐, 어, 많은 눈은 아니었지만 대략 한, 어, 팔 인치에서 한 십 인치 정도, 어, 눈이 내렸습니다. 어, 그리고 기온이 이제 급강하되니까 그 눈이 녹질 않아 가지고 한 며칠 정도, 어, 들판에, 아, 흰 눈으로 덮여 있는 그런 모습들이, 어, 정말, 어, 겨울에 아주 멋진 한 폭의 그림과 같은, 어, 그런 운치 있는 겨울을 저희가, 어, 보게 되었고요. 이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버지니아 이곳엔 예전에 그 남북 전쟁 당시에 에, 최대의 격전지가 있던 그 뭐 전쟁터라고 그러죠. 배틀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전쟁터가, 어, 저희 현재 살고 있는, 어, 이곳에 에, 한, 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만 차를 타고 나가게 되면 전쟁했던 그 전쟁터가 보이게 되고, 그 전쟁터에는, 어, 이제 그 당시에 사용하였던 그 조그만한, 어, 야생 야, 야생병원이라고 그런가요? 그 야영병원이라고 그런가요? 그 전쟁 시에 병사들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그 병원 시설, 아주 그 그렇게 크지 않는 병원들이 이제 간간히 그 전쟁터 그 주위에 이제 하나씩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화려한 그런 그 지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그 전쟁터를 그대로 보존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역사적 그 사실을 확인하고 공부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이 점점 점점 이렇게 내리는 그 양이 많아지고 있고요. 아마도 이 눈이 내일 새벽 한 세 시, 네 시경까지 계속 내린다고 하니까 어, 오늘 밤에는 어, 눈이 많이 쌓일 것 같은 그런 그 예감이 듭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겨울에는 추워야지 제맛이 나는데 에, 금년에는 겨울다운 겨울을 저희가 맞게 되고요. 지금 이 워싱턴 이곳에 그 코로나십구 그 변종 바이러스 오미크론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오미크론에 대한 그 확진자의 수는 뭐 계산하기조차도 어, 좀 힘든 아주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그 확진이 되어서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미국 그 이곳 워싱턴 이 근교에 버지니아 쪽 메릴랜드 우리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죠. 약 한 삼십만 정도가 이곳에 우리 한인 교포들이 살고 있는데요. 어, 많은 교포들도 이제 그 코로나십구 그 오미크론에 대해서는 뭐 사람에 따라서는 다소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체적으로 거의 무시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사람도 있지만 안 끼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그리고 뭐 식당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못다 했던 그런 외식들, 가족과 함께 모임 갖고 그런 것들을 아주 자유스럽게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한국에서는 이제 대통령 선거가 삼월 구일 날 있다고 알고 있고, 에, 지금 현재 집권당인 민주당과 또 거대 야당인 그 국민의힘이라고 그럽니까? 네, 네, 그 당이 에, 지금 거의 막상막하의 에, 여론 지지율로 뭐 하루가 정말 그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에, 그런 어, 아주 역정의 그런 대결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어, 한 어, 국민의힘 쪽에서는 그 어, 지금 그 무속신앙, 에, 샤머니즘, 에, 역술인 뭐 이런 걸로 인해서 홍역을 치르고 있고요. 또 그 야당의 유력주자의 윤석열이라고 하는 후보자와 또 후보자의 부인되는 김건희 씨가 되는가요? 이분이 어, 역술인에 심취되어서 거의 그 무당 이상으로 정말 아, 그 본인들이 예, 추구하는 예, 뭐 사상과 철학이 거의 그 샤머니즘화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민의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에, 그를 지지한다고 하니 우상을 숭배하고 귀신을 이제 결국은 어, 통해서 무언가의 미래를 예견해나는 그 역술에 관한 것을 지지하는 에, 그 분을 이제 지지한다고 해서 어, 저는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어, 마 저 개인적으로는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어, 성경 속에서 나와 있는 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것 같으면 어, 이스라엘이 사울과 다윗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 한 개의 왕국이 결국은 그 솔로몬 이후에 그 아들들의 그런 그 분쟁으로 인해서 나라가 두 개의 왕국으로 쪼개지게 되었죠. 어, 북쪽엔 북이스라엘, 남쪽엔 남유다라고 하는 나라로 쪼개지게 되었고, 그 두 개의 쪼개진 그 나라에서 왕들이 어, 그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우상을 왕궁에 에, 결국은 그 신전을 만들어 놓고 그, 그 우상 숭배했던 것을 이제 선지자들이 그걸 지적하고 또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그들을 징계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결국은 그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이득이 되느냐 해가 되느냐의 두 가지의 관점에서 해가 된다라고 할 때는 그 해를 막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부적이 되느냐, 아니면 뭐 또 다른 뭐 굿이 되느냐 뭐라고 해서 에, 결국은 이제 그러한 그 해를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뭐 그러한 아, 역술적 그 좋지 않은 그 샤머니즘, 우상적 그런 것을 가지고 어, 결국은 어, 그것을 풀어나가는 방법이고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선과 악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나에겐 비록 손에 해가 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그게 불법이라고 생각이 되었을 때는 나한테 비록 해가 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과감히 에, 선택하지 않는 게 우리 기독교의 에, 하나의 그 철칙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많이 에, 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 말씀으로 에, 돌아가는 에, 그와 같은 에, 것이 필요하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크리스찬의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이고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최소한 하나님을 믿고 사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겠고, 그를 통해서 이제 대한민국의 새로운 지도자를 뽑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지도자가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심각하게 고려해 본 다음에 귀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다소 좀 정치적인 어, 색채가 아, 조금 풍기는 아, 그런 내용으로 어, 알랑가 몰라 유튜브 방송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오늘 눈도 내리고 해서 어, 김추자님의 눈이 내리네 라고 하는 테너 색소폰 연주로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어, 춥더라도 움츠러들지 마시고 가슴을 활짝 펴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 소중한 시간을 갖다가 정말 보람되게 보내시는 우리 알몰 가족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